오늘은 준등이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고 여기 한 장 더 있거든요. 단체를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뭐지? 텀블러도 해주셨네. 귀엽다. 봤어요. 이렇게. 아주 귀엽다. <laughs> 아, 귀엽게 나왔어. 귀엽죠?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거든요. 얘네들. 짜, 너무 귀엽다. 너무 너무 잘 나왔다. 이거 스냅스 잘 뽑은 것 같아. 이거 한번 정리해줄게요. 이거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 인스타 펜은 이제 이거는 인스탁스 플라워에 들어있고 이렇게 찐플라워 재질 이렇게 이거는 혼마 분들 포카예요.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혼마 포카고 이렇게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귀엽죠? 이거 혼마 포카고 이거는 이제 생카 특전인데 이거 포카 프레임이고 이거 뒤에 뒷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컨셉 포카들인데 받은 거라 가지고 정보는 잘 몰라요. 이렇게 있고 이것도 귀엽죠? 이거 양면인데 받은 겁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스냅스에서 뽑은 것들인데 이거 양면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한 면씩 넣어놨고 이렇게 약간 분위기 비슷한 것도 넣어놨어요. 얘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제가 <laughs> 지갑에 넣어놔야 되느라 빼둔 상태이고 이렇게 귀엽지 않나요? 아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다 썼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너무 정리한 거. 이렇게 있고 <laughs> 너무 귀엽죠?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짝짝쿵 이렇게 짝짝쿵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귀여워. 아무튼 오늘의 영상 끝! 다음 오늘은 신발이 와가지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신발이 왔습니다. 이렇게 있고 신발을 샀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되는 이렇게 로고가 있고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근데 새우 딱 맞아서 저기 신고 다닐 것 같습니다. 오늘의 언박싱 끝!
참. 일부러 제로 했다.
서베이.
오늘은 이제 시그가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5만원짜리로 샀고 이렇게 있습니다. 뜯어볼게요.
진짜 지연 나와주세요.
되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은데? 일단은 뜯어볼게요. 이게 딱 봐도 그 디지털 멋있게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아, 뭐 재질이 왜 있다고요? 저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쿠폰 뜯어볼게요. 아, 이거 투명이구나. 오, 레전드. 오, 예쁜데? 아, 이건 정말 디자인이 정말 별로예요. 필요 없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예쁘네요. 그리고 포카 뜯어볼게요. 이렇게 있고, 네, 원래 홀카가 이런 재질 아니긴 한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자연생분해가 가능한 비닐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캘린더가 있고, 오, 아, 되게 테트리스 잘 해놨네. 일단 캘린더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고, 정말 제가 싫어하는 핑크색과 보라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저희는 3월달부터 돼 있고, 오, 이렇게 다 적혀있네. 좋다. 이렇게 사진 보여드릴게요. 2023년 2월까지 있네요. 이렇게 캘린더가 있고, 이거부터 볼게요. 일단 메모지가 있고, 이것도 뭐 하자 왜 이렇게 많아. 어차피 필요 없어가지고 패스하고, 이것도 막 이렇게 있고요. 정말 to-do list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이렇게 돼 있네요. 뭐야 이거? 엽서부터 볼게요. 이렇게 있고, 일단 여기 폴라거든요. 이 폴라 왜 이렇게 작아? 뭐야 이거? 작네요. 아무튼 이렇게 폴라. 야, 이거 하자 아니냐? 아, 에바잖아 이거. 아무튼 이렇게 괜찮아요. 뭐 이 받은 거 어쩔 수 없나. 이렇게 welcoming 이렇게 있고, 이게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스티커. <laughs> 아, 이렇게 칼슨 스티커인데 이렇게 칼슨 있고.
이거 엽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면 다 이렇게 생긴 건가? 이렇게 제니, 로제, 리사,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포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포카를 되게 많이 줬는데, 이리 와. 오, 무슨 Hello my name is, 필요 없어. 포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제니 유닛. 뒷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laughs> 귀엽다. 로제 리사 유닛. 뒷면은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 되게 근데 요번에 포카들이 다 잘 나와가지고, 이거는 개인 포카 제니, 로제, 지수, <laughs> 귀여워, 리사. 근데 요번에 다 잘 나왔어요. 이걸 볼게요. 이건 무슨 포스터인데, 아, 포스터네. 이렇게 포스터가 얼굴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달력이 있습니다. 2023년 2월까지 있고, 이걸 어디다 쓰지? <laughs> 아무튼 이거는 노트인데, 노트 한번 볼게요. 뭐야 이거? 와, 여기다가 사진 넣어주네. <laughs> 레전드. 귀엽게 찍었는데 여기다 왜 사진 넣어줘? 그냥 엽서를 만들어주지. 쓸모도 없는데. 모는 종이로 돼 있네요. 예쁜데 되게 사진 되게 예쁘네요. 그냥 얼굴이 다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야, 개구려 이거. 와, 싫어. 이거 빼면 당 포카는 한 3장 더 줄 수 있겠다. 이번에 솔직히 사진 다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디자인이 구려서 그렇지. 예쁘네요, 그래도. 오늘의 언박싱 끝.
노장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17.